작고 강력한 성능의 소형 진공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 다룸 무선청소기 제로컬렉션 DYLKV0001은 작지만 강력한 흡입력과 뛰어난 성능으로 집안 구석구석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
Artlist.io.
가벼운 무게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사용이 편리하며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40분간 연속 사용 가능하며 배터리 잔량 표시와 충전 알림 기능이 있어 편리함을 더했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흡입력이 뛰어나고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는 세련된 디자인에 만족하며 깔끔한 청소와 함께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받는다고 평가합니다. 작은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성능과 실용성을 갖춘 이 제품은 원룸이나 작은 공간에 최적화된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